어린이날을 맞아 원주시장 후보들은 아동·청소년 정책을 내세우며 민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이날 오전 국민의힘 원강수 후보는 야구대회장을 찾아 어린이들을 격려하고 시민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어린이들이 편하고 안전하게 마음껏 뛰놀 수 있는 대규모 실내 놀이시설을 조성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불편하신 거 절대 참지 마세요. 원주시가 다 풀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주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모두 들어드릴 수 있는 막대한 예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세금을 내주신 거, 그걸 가지고 원주 시민들이 원하는 걸 다 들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원강수가 그걸 다 할 겁니다.
더불어민주당 구자열 후보는 유소년 축구행사에 참석해 선수들을 격려하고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맞춤 공약을 제시하며 민심을 파고들었습니다. 장학재단과 통합 돌봄 시스템을 약속했습니다.
원주형 통합 돌봄 시스템 제가 완전히 구축해서 단 한 사람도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이 사회에서 방황하지 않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무소속 이강후 후보는 치악산 한우 축제장을 방문해 스킨십을 강화했습니다. 풍부한 행정, 국정 경험을 강조하며 검증된 후보임을 내세웁니다.
진실로 시장감을 뽑읍시다. 자격 미달을 뽑으면은 원주의 미래는 암울합니다. 저 이강호 행정부처 출신으로 중앙부처에서 삼십 년 근무했고 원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유일한 후보입니다.
원주갑 보궐선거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원창묵, 국민의힘 박정하 후보도 구애 공세에 여념이 없습니다. 삼선시장 관록이냐, 힘있는 윤석열 정부의 일꾼이냐. 선거가 점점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원주신문티비 진영지입니다.